에헴. 오늘은 우리가 한문을 왜 배워야 하는지 너희들의 생각을 말해보거라.
한문이요? 그 어려운 걸 배워야 하나요? 한글이 있는데 굳이 배워야 할까요, 훈장님?
너희들이 아직 한문에 대해 잘 모르는가 보구나. 내 이번 시간에 너희들에게 큰 가르침을 줄 것이다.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한문 수업을 하게 될 이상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여러분의 얼굴을 직접 볼 순 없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한문 수업을 할 수 있게 되어 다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즐거운 한문 수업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봅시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한문을 배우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여러분은 한문을 배워야 하는 이유를 알고 이를 한문 학습에 적용시킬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한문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한문은 복잡하고 어렵다. 중국 문자이다. 쉬운 한글이 있는데 굳이 한문을 써야 하나? 이런 아우성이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네요. 맞아요. 한문은 복잡하고 어려운 문자입니다. 하지만 한자에 숨겨진 비밀을 알고 한문 속에 담긴 역사적 사실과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이 아우성은 놀라운 환호성으로 바뀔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한문을 왜 배워야 하는지 좀 더 구체적인 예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충남을 빛낸 위인들 하면 누가 떠오르나요? 공주의 무령왕, 천안의 홍대용, 서산의 안견, 부여 논산의 계백, 당진의 김대건, 천안의 유관순, 홍성의 김좌진, 예산의 김정희. 와, 역사책에 나오는 위인들은 거의 우리 충남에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충남에서 공부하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가져야겠네요. 이분들 외에도 우리 충남의 구석구석을 살펴보면 자랑스러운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인물은 누구일까요? 네, 맞습니다. 왜군에 맞서 풍전등화의 위기에 빠진 조선을 구한 명장, 아산의 이순신 장군입니다. 그가 남긴 난중일기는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에도 등재될 정도로 그 역사적 가치가 어마어마한데요. 한문의 필요성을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우리 충남을 빛낸 위인들에 대해 이야기하니 의아하지요? 지금부터 이순신 장군의 이름과 그가 남긴 명언을 통해 한문 학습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순신 장군의 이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한자의 뜻을 알고 있나요? 이는 오얏나무 리자로 표준어 규정에 따라 이라고 발음합니다. 순은 순임금 순자, 신은 그렇죠, 신하 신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맨 앞에 성이 오고 그 뒤에 이름이 옵니다. 그래서 성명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순신 장군의 이름에 담긴 뜻을 유추해 볼까요? 한자 순은 순임금으로 백성을 아끼는 정치를 행한 중국 신화 속의 왕입니다. 순임금의 어진 품성을 갖춘 순, 백성을 위한 충성스러운 신하 신이 이순신 장군의 이름에 담긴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순신 장군의 이름에 담긴 뜻으로 한글 이름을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순임금처럼 어진 품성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충성스러운 신하가 됩니다. 그러면 임진왜란 당시 왜구를 격파한 후 선조 임금에게 승전보를 고할 때 신하들은 전하, 이 순임금처럼 어진 품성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충성스러운 신하가 왜구를 격파하고 승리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기쁘도다. 이 순임금처럼 어진 품성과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충성스러운 신하가 왜적을 물리쳤으니 네, 이제 한시름 놓았구나.
아이고, 이순신 장군의 이름을 한글로 지을 경우에는 이처럼 무려 29자나 됩니다. 그러나 한자로 쓸 경우에는 단 두 글자면 되지요. 자, 이때쯤이면 학생 여러분 눈치를 채셨나요? 한문을 배워야 하는 이유, 바로 한자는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의미를 간결하게 압축해주는 장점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자신의 이름을 한자로 작성해 볼까요? <clears throat> 태어난 순간부터 오로지 나에게만 주어진 소중한 글자. 누군가의 간절한 바람이 담긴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이름을 이제 한자로 써보세요. 그리고 그 이름에 담긴 의미에 대해 가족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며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이름을 지어주셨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또 가만히 자신의 이름을 소리내어 불러보세요. 나는 현재 내 이름에 담긴 이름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지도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 과제는 자신의 이름을 한자로 써보기입니다. 선생님이 예로 든 한자는 김만덕입니다. 김만덕은 제주에서 태어나 제주에 흉년이 들어 사람들이 기아에 허덕이자 자신의 곳간을 열어 제주도민을 구한 여성입니다. 후에 정조는 만덕의 이러한 선행을 알고 금강산을 관람하고 싶다는 소원을 들어줍니다. 정말 훌륭한 위인이죠? 과제의 첫 번째 활동은 이름 한자의 모양, 소리, 뜻 적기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이름에 담긴 의미를 한글로 풀어쓰는 내용입니다. 만덕은 일만 만자와 덕덕자로 한글로 풀이하면 많은 덕이라는 뜻이죠. 많은 덕행이니 사람들에게 이로운 일을 하며 살아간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이름에 담긴 뜻처럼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지를 쓰는 활동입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과제를 완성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부모님께 하는 인사, 학교에 가서 친구들에게 하는 인사, 잠자기 직전에 가족들과 나누는 인사, 이 인사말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안녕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안녕이라는 단어는 한글일까요? 한자어일까요? 정답은 한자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뜻을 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자는 독립기념관이 있는 천안할 때의 안자로 편안할 안자입니다. 영자는 매우 복잡하게 생겼는데요. 편안할 안자와 뜻이 같습니다. 편안할 영이 되는 거죠. 안녕을 풀이하면 편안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한자어입니다. 예를 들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라고 말했을 때는 편안하게 주무셨어요? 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퀴즈입니다. 주어진 문장에서 한자로 이루어진 낱말은 모두 몇 개인지 찾아보세요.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입학하여 새로운 교실에서 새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나 친목을 도모하는 학급 단합대회를 개최하였다. 자, 한자로 이루어진 낱말이 모두 몇 개인지 찾아보셨나요? 저와 함께 한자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렇죠, 중학교입니다. 그 다음은 졸업이죠. 졸업은 마치다 졸자와 일업자로 여기서의 업은 학업을 뜻하는 업자입니다. 그래서 졸업의 의미는 학업을 마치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 고등학교 입학이죠. 여기서 입학은 들 입자의 배울 학자로 여기서의 학은 학교라는 뜻을 갖고 있어서 학교에 들어가다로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교실, 친구. 친구는 친할 친자와 옛구자로 이루어진 낱말로 옛날부터 같이 놀며 친하게 지낸 사람을 뜻하는 단어죠. 그리고 선생님의 선생, 그다음에 친목, 그다음에 도모, 학급, 단합, 대회, 마지막으로 개최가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문장 하나에 엄청나게 많은 한자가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우리 생활 속에는 많은 한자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과목은 어떨까요? 모든 과목들의 이름도 모두가 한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한자는 일상 언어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우리 생활 속의 문자입니다. 그러니 한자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제대로 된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 맥락으로 우리는 한자는 우리말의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에 제시되는 문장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해 보세요. 윤봉길 의사가 의사에게 자신의 의사를 말했다. 함께 의미를 파악해 볼까요? 첫 번째 나오는 의사는 그렇죠. 제시된 예문에 있는 것처럼 윤봉길 의사나 안중근 의사처럼 어떤 굳은 의지를 가지고 옳은 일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두 번째 나오는 의사는 그렇죠. 의술과 약으로 환자를 치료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세 번째 나오는 의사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본인의 생각을 말합니다. 어떤 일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말하는 단어죠. 이처럼 우리 언어에는 동음이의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때 한자를 알고 있다면 좀 더 정확한 의사소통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언어 생활이 더욱 풍부해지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한자의 필요성 가운데 한자는 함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표의 문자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의 예로 이순신 장군의 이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순신 장군이 남긴 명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억울하게 파직을 당한 후 그 뒤를 이어받은 원균이 칠천량 해전에서 한꺼번에 200여 척의 전선과 2만여 명의 전사를 잃자 2만여 명의 병사를 잃자 선조임금은 수군을 폐하고 육군에 합류하여 싸우라는 명을 내립니다. 복직된 이순신은 이때 임금님에게 수군을 폐하면 왜군은 호남과 충청을 거쳐 한양에 다다를 것이라며 수군을 폐하라는 명을 거두어 줄 것을 요구하는 상소를 올립니다. 그 상소문 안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문장이 있습니다. 바로 이 문장이죠. 금, 신, 전선, 상유 12, 출, 사력, 거전, 즉유, 가위야. 이번에는 현토를 넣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금신 전선이 상유 12하니 출, 사력, 거전이면 즉유, 가위야, 니이다.
그럼 이 문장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 신, 전선이 상유 12요. 지금 신에게는 전선이, 즉 싸울 수 있는 배가 상, 아직도 유, 있습니다. 12, 12척. 즉 지금 신에게는 싸울 수 있는 배가 아직 12척이 있으니 출, 사력, 거전이면 즉유, 가위냐, 니이다. 출, 사력, 죽을 힘을 내어 거전, 맞서 싸운다면, 즉자는 여기서 면즉자로 뭐뭐 하면의 뜻이죠. 싸운다면 오히려 가위야니이다. 할 수 있습니다. 네, 죽을 힘을 내어 맞서 싸우면 오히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풀이할 수 있겠죠. 고작 12척의 판옥선을 가진 열악한 상황이었지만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이순신 장군의 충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이순신 장군의 진심은 선조 임금에게 전해졌고 이순신 장군은 수군을 지켜 왜구에 맞서 싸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명량대첩이 있기 하루 전날 병사들에게 필사즉생이요 필생즉사라. 필, 반드시 사, 즉, 죽으려고 하면 생, 살 것이고 반드시 살려고만 하면 죽게 될 것이다 는 말씀을 합니다. 고작 12척밖에 되지 않는 배를 갖고 있지만 군사들의 사기를 북돋워 주기 위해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굳은 의지를 심어준 명언이죠. 결국 이순신 장군은 죽기를 각오하고 울돌목의 지형을 잘 이용하여 왜선 130여 척 이상을 침몰시키고 왜군의 병사 최소 3천여 명 이상의 전사자를 내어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기록은 이순신 장군이 남긴 난중일기를 비롯해 징비록, 연려실기술, 난중잡록 등에 고스란히 전해져 내려오고 있으며 우리는 이를 통해 통쾌한 한편의 영화 같은 명량대첩의 순간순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본 명언이 있죠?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이런 모든 문장들은 바로 한자로 기록된 역사책 속에 있으며 우리는 이를 통해 이순신 장군의 의지와 애국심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명심보감에 사수소라도 부작이면 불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하더라도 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혹시 여러분 앞에 놓인 일이 사소하고 작아 보이나요? 작은 일부터 정성을 다하면 큰 일은 쉽게 이룰 수 있습니다. 한문 기록에 담긴 역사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세상의 큰 일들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오늘 한문을 시작하는 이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